마리아, 임연희 카타리나, 윤정희 크리스티나, 김혜정 리디아, 김승신 요한나, 장명은 요세피나, 김학근 요셉.
네.
형제 자매들은 사부 성 프란치스코를 따르기로 결심하고 이 자리에 나왔으니 입회를 청하십시오.
형제들이여, 우리는 재속에 살면서 하느님의 영광을 위해 노력하고 그분 사랑의 계명을 실행하고자 결심하고 최선을 다해 세례로 받은 은혜를 통해 복음적 삶을 살며 아시시 성 프란치스코의 복음과 가르침에 의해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려고 재속 프란치스코 형제회에 입회를 청합니다.
형제회는 여러분의 청원을 기쁘게 받아들이며 나도 양성기의 체험을 시작하도록 여러분을 받아들입니다.
교회와 프란치스코 가족은 여러분의 뜻을 받아들이고 확인합니다. 주님께서 여러분의 뜻을 항구히 지켜주시고 세상에서 복음적 노력으로 살도록 허락하여 주시기를 빕니다.
아멘. 하느님 감사합니다. 봉사자가 복음서를 전달하겠습니다.
형제 자매 여러분, 재속 프란치스코 회원의 생활이란 아시시 성 프란치스코의 모범을 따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실행하는 것입니다. 하느님의 사랑을, 하느님의 사람을 대함에 있어 예수 그리스도께서 형제 자매 여러분의 빛과 중심이 되기를 바랍니다.
주례사제는 재속 프란치스코 회의 상징인 타우 십자가를 축복하여 나누어 주실 것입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당신은 외아드님을 순박하고 가난한 사람으로 우리에게 보내셨으니 이 타우 십자가에 강복하소서. 이 타우를 지니고 있는 사람은 당신의 증인이 될 것입니다.
아멘.
성 프란체스코 형제의 표지인 이 타우 십자가를 받으십시오. 주님께서 여러분을 지켜주시고 굳세게 해주시기를 빕니다.
아멘.
입회자 여러분, 형제회는 형제적 사랑과 기도와 생활의 증거를 통해 기꺼이 여러분의 여정을 돕기로 약속합니다. 여러분도 회원의 일원으로서 회의 모임에 참석하고 일치를 이루십시오. 그리고 여러분의 특별한 은혜를 나눔으로써 형제회가 풍요해지도록 노력해 주십시오. 여러분의 입회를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모든 회원들과 오늘 입회한 형제 자매들의 친교 인사가 있겠습니다. 입회자들은 제대를 향하여 인사하십시오. 인사. 회원들을 향하여 돌아서십시오. 인사. 입회자들은 자리로 돌아가십시오.
이어서 유기서약 청원 예절이 있겠습니다. 양성 담당자가 유기서약 청원자들을 호명하겠습니다. 호명받은 형제자매들은 예라고 대답하고 앞으로 나오십시오.
송채영 클라라, 김순정 안젤라, 이정미 마리아, 윤여식 엘리사벳, 김지현 엘리사벳, 김희수 데레사. 서약의 삶을 향한 많은 어려움을 이겨낸 여러분은 이제 복음적 생활을 살아갈 것을 굳게 결심하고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이제 형제회에 여러분의 유기서약을 청하십시오.
사랑하는 형제 자매들은 형제회에 무엇을 청합니까?
저는 재속 프란치스코의 회칙에 대한 서약을 청합니다. 양성기의 체험을 통해 주님께서 저를 아시시 성 프란치스코의 발자취를 따라 복음적 생활로 부르고 계심을 확인했습니다.
형제회는 여러분의 청원을 받아들여 이 청원이 여러분의 기도와 일치하여 성령께서 시작하신 일이 여러분 안에서 굳건하게 되기를 빕니다.
이제 주례사제는 청원자들의 의향을 묻습니다.
지극히 사랑하는 자매 여러분, 그리스도 안에 모인 형제회 회원들과 하느님 백성들 앞에서 재속 프란치스코회의 회칙에 담겨있고 아시시 성 프란치스코의 말씀과 표양에 영감을 준 복음적 생활을 받아들이기를 원합니까?
원합니다.
여러분은 하느님 나라를 증거하고 선의의 사람들과 함께 세상을 더욱 형제적이고 복음적으로 건설하려고 불림받았습니다. 여러분은 이러한 정서에 충실하겠으며 재속 프란치스코회의 고유한 봉사 정신을 실천하기를 원합니까?
원합니다.
여러분이 세례로 하느님 백성의 지체가 되고 견진 성사로 성령의 새로운 선물을 받아 굳세게 되었으니 생활과 말을 통해 그리스도의 증인이 되셨습니다. 이제 여러분은 교회와 더욱 결합하여 열심히 교회 재건에 노력하고 모든 사람을 위한 선교 사명에 참여하기를 원합니까?
형제회는 신앙과 사랑의 공동체인 교회에 볼 수 있는 표지입니다. 여러분의 서약은 모든 회원들과 더불어 형제회가 살아있는 프란치스칸 공동체가 되고 교회의 진정한 모임이 되도록 노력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주례사제는 잠시 기도하시며 주님의 자비를 간구하며 청원자들을 위하여 기도하십니다. 모두 일어서십시오.
기도합시다. 주님, 간구하오니 여기 모인 당신의 종들에게 당신 사랑의 성령을 부어주시어 당신의 은총으로 복음적 생활의 서약을 지켜갈 수 있도록 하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모두 자리에 앉으시고 유기서약 청원자들은 자리에 돌아가십시오. 서약은 형제의 봉사자에게 하는 것입니다. 청원자들은 두 명씩 봉사자 앞으로 나와 무릎을 꿇고 서약하십시오.
저 김순정 안델라는
저 석세영 글라라는
주님께서 이 은혜를 허락하셨으니 세례 서원을 새롭게 하여 재속 신분으로 살면서 적어도 일 년 동안
재속 프란치스코회에서 회칙을 준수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살기로 서약합니다. 성령의 은총을 받으며 복되신 동정 마리아의 도우심과 성 프란치스코의 정부에 힘입어 그리스도교 사랑의 언덕을 이룰 수 있도록 해 주십시오.
하느님 감사합니다. 나는 형제회 봉사자로서 재속 프란치스코 형제회에 여러분을 받아들입니다. 여러분이 유기서약 회원이 되는 것은 우리 모든 회원들의 기쁨이며 희망입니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나는 여러분의 서약을 교회의 이름으로 견고케 합니다. 세라핌적 성부께서도 여러분을 당신 유언의 말씀으로 격려하십니다. 여러분이 이것을 실행하면 지상에서 지극히 거룩한 위로자 성령과 하늘의 모든 천사들과 성인들과 함께 아버지께서 사랑하시는 아들의 축복을 충만히 받을 것입니다.
아멘.
저 윤효식 엘리사베스는 저 이경민 마리아는 주님께서 이 은혜를 허락하셨으니 세례 서원을 새롭게 하여 재속 신분으로 살면서 적어도 일 년 동안 재속 프란치스코회에서 회칙을 준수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살기로 서약합니다. 성령의 은총을 받으며 복되신 동정 마리아의 도우심과 성 프란치스코의 정국에 힘입어 그리스도교 사랑의 언덕을 이룰 수 있도록 해 주십시오.
하느님 감사합니다. 나는 형제회 봉사자로서 재속 프란치스코 형제회에 여러분을 받아들입니다. 여러분이 유기서약 회원이 되는 것은 우리 모든 회원들의 기쁨이며 희망입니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나는 여러분의 서약을 교회의 이름으로 견고케 합니다. 세라핌적 성부께서도 여러분을 당신 유언의 말씀으로 격려하십니다.
여러분이 이것을 실행하면 지상에서 지극히 거룩한 위로자 성령과 하늘의 모든 천사들과 성인들과 함께 아버지께서 사랑하시는 아들의 축복을 충만히 받을 것입니다.
아멘.
저 김희수 데레사는 저 김지연 엘리사벳은 주님께서 이 은혜를 허락하셨으니 세배 서원을 새롭게 하여 재속 신분으로 살면서 적어도 일 년 동안 재속 프란치스코회에서 회칙을 준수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살기로 서약합니다. 성령의 은총을 받으며 복되신 동정 마리아의 도우심과 성 프란치스코의 전구에 힘입어 그리스도교 사랑의 완덕을 이룰 수 있도록 해 주십시오.
나는 하느님 감사합니다. 나는 형제회 봉사자로서 재속 프란치스코 형제회에 여러분을 받아들입니다. 여러분이 유기서약 회원이 되는 것은 우리 모든 회원들의 기쁨이며 희망입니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나는 여러분의 서약을 교회의 이름으로 견고케 합니다. 세라핀적 사부께서도 여러분을 당신 유언의 말씀으로 격려하십니다. 여러분이 이것을 실행하면 지상에서 지극히 거룩한 위로자 성령과 하늘의 모든 천사들과 성인들과 함께 아버지께서 사랑하시는 아들의 축복을 충만히 받을 것입니다.
아멘. 새 서약자는 앞으로 나오십시오. 주례 사제는 은색 배지를 축복하여 나누어 주실 것입니다. 이 배지는 재속 프란치스코회의 유기서약을 상징하는 표지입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아버지께서는 성자를 양순하고 가난한 사람으로 저희에게 보내셨으니 이 표지에 강복하소서. 이 표지를 지니는 형제 자매들은 주님의 충실한 증인이 될 것입니다.
아멘.
유기서약의 표지인 이 은색 상징을 받으십시오. 주님께서 자매들을 지켜주시고 굳세게 해주시기를 빕니다.
오늘 서약한 회원들과 모든 회원들과의 친교 인사가 있겠습니다. 서약한 형제 자매들은 제대를 향하여 인사하십시오. 인사. 회원들을 향하여 돌아서십시오. 인사. 서약자들은 자리로 돌아가 주십시오. 모두 일어서십시오.
전능하신 천주 성부,
천지의 창조주를 저는 믿나이다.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님 성령으로 인하여 동정 마리아께 잉태되어 나시고 본시오 빌라도 통치 아래서 고난을 받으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고 묻히셨으며 저승에 가시어 사흘 죽은 이들 가운데서 부활하시고 하늘에 올라 전능하신 천주 성부 오른편에 앉으시며 그리로부터 산이와 죽은 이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믿나이다. 성령을 믿으며 거룩하고 보편된 교회와 모든 성인의 통공을 믿으며 죄의 용서와 육신의 부활을 믿으며 영원한 삶을 믿나이다. 아멘.